쪽 위로 가는 척 하면서 아래로 가는 척 하면서 위로 가는 척 하면서 위로 가는 척 하면서 아래로 들어가면서. 아니 나와! 아 근데 다이아 1이 절대 못하는 게 아니야. 이게 님들이 <laughs> 저를 제 방송을 봐서 다이아 1이 되게 한심해 보이는 거지. 되게 어디 가서 나 학교에서 만약에 나 다이아 1이야 하면은 그냥 학교 짱 먹어. 반에서 짱 먹는다고. 요즘에는 롤을 다이아 1 넘어가면은 학교에서 유명해진다며. 옛날에 스타 잘하면은 학교에서 유명해지는 거랑 약간 비슷한 거지. 그때보다 더하지. 어떻게 보면 스타는 어떻게 보면 그들만의 게임이었는데 롤은 모두의 게임이니까.
나 학원 강사인데 학원 애들도 놀라던데 근데 앰비션 모르더라.
앰비션을 어떻게 몰라? 롤하면 다 알지. 에이 정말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창피해서. 어? 나 앰비션 방송 본다고 이야기를 어디 가서 못해서 모르는 척 하는 거라고.
덤벼봐.
근데 이 형 뇌지컬은 사실 지금 10손가락 안에 꼽힐 만한 사람이라 무시는 못하겠음.
<clears throat>
피지컬이 나이 때문에 밀려서 그렇지.
피지컬도 좋아. 아, 제이스 대 말파이트야? 제이스 대 말파이트는 제이스가 풀필 때 굳이 갱을 가지 않아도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만약에 제이스가 여기서 깝친다?
부끄러워서 모르는 척하는 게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가도 돼. 근데 반반에서 깝친다? 못 잡아. 어차피. 가봤자 피갱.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힘을 불려. 키워. 힘을 키운 다음에 말파이트 6렙 찍었을 때 그냥 꽝! 했을 때 바로 죽일 수 있게끔. 아, 근데 이번 판 말파이트 잘 크면은 거석신앙 가능하겠다.
살살 하라고 친구.
뇌지컬 얘기 나오니깐 괜히 정색하고
미니언들이
아니 마방을 왜 들어온
분석하는
생성되었습니다.
거야?
모습 커엽네.
아, 근데 진짜 아무튼 방금 제가 제이스 대 이렐리아 제이스 대 말파이트 매치업일 때는 그런 식으로 갱 가는 게 맞아요. 그냥 무지성 말파가 제이스 상대로 갱공 좋으니까 무지성으로 달려 계속 가는 거는 오히려 망할 수 있어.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정글이 망해 그거는. 그러면 top은 안 망하지. 대신에 정글이 망해. 근데 결국에 말파이트 대 제이스는 사실 정글빨이거든. 정글이 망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
몸 좀 사려.
<clears throat> 유성애쉬야? 아씨, 폰캔.
것 같나?
유성애쉬를 한대? 언제적 거야 저게? 버프 두껍이다. top에. top 3렙갱 조심.
뛰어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법법두. 하... 근데 top이 와드 위치가 top 땅굴 봐줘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씨, 좀 짱나네. 근데 오지 말란 얘기인가? 근데 저거 갱당하면은, 아, 아니다, 당겨진다. 오케이.
시간 없어.
왔네 왔네.
좋은 물고기지.
자, 풀피리카 그냥 내려가도 될 것 같고. 아, 아래쪽 바위게 먹으러 갈게요. 저쪽 앨리스. 앨리스는 레드 끝나기 전에 뭔가 해야 됩니다.
퍼스트 블러드.
어서는 소리나
레드 끝나기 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구독 선물 감사해요. 저것도 약간 렉사이랑 비슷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거 때렸으면 잡았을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못 보는 거야.
아, 약간 너무 애매했어. 안전하게 가자. 아, 그건 내가 알아서 먹을게.
본 것 같나?
이거부터 먹음. 아이고, 야, 이거 그냥, 야, 게살을 그냥 게껍데기를 다 발라놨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인이 그렇게 구릴 때는 살짝 사려주면 너무 좋았지? 웨이브 다 탄다. 이 판은 요무를 좀 섞어줘야겠어. 돈이 너무 애매해.
골치 아프고.
이거는 앞으로 들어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이, 뒤졌네. 어? 뒤졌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으로 들어갔으면은 잡았을지도. 미니언 많아서.
살살 하라고 친구.
제이스 풀은 있나? 뭐야, 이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쟤들 궁 조심해. 아무도 안 도와주는데?
좀 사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무도 안 도와주는데? 아, 근데 이거는 님들아 잘 생각해보면은요,
설 시간이
제압되었습니다.
우리가 가면 저 제드는 빠져요. 그쵸? 근데 우리가 가면 저 제드는 빠지는데 그냥 그러면 결국 못 잡는다는 얘기고, 그냥 뒤로 빠지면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그 처음부터 갔잖아? 그러면은 난 반피나 제드한테 죽어. 이렐리아는 모르겠다. 체력 못 봤어. 이렐리아는 미드 라인 때문에 너무 망해서 복구하러 간 것 같고, 안 가는 게 맞다는 얘기지 내 말은. 어차피 이득 봤잖아. 엄청 이득 봤잖아.
우리 이게 끝나.
다, 딱, 딱, 딱,
아군이
아니 수박
딱, 딱, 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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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딱, 딱.
당했습니다.
연막탄 숨막혀 죽어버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그로 빠지면?
더블 킬.
아, 어그로 잘 빼줬다 카이사.
골치 아프구만.
뭔데? 이거 온다고? 고치 피하기. 맞으면서 스무스하게. 아이씨, 까비. 벽에다가 Q. 평탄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깝다. 근데 살 수 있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씨.
살살 하라고 친구.
<clears throat> 와, 근데 애쉬가 약간 원딜 아닌 애가 원딜 가서 버스 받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긴 하다. 룬이랑 아이템 트리랑 스킨이랑. 애쉬 no skin 너무 불편한데? 앨리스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 발견.
뭐 좋은 생각이라도
전령 아니면 top dive인 것 같은데?
혹시 다이아는 대충 해도 그냥 올라가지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계신 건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걸 먹네? 아, 니콜이나 끊겨라. 아, 이 껍데기 때문에 안 끊기네. <laughs> 아씨.
시간
다이아요? 다이아는 근데 진짜 운적인 요소가 너무 크죠. 아, 근데 진짜 운적인 요소가 너무 커, 다이아 게임.
시간 없어.
엥? 귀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나? 안 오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나 보다. 그지? 스마가 없어가지고. 왜? Q 써달라고? 확 그냥 라인에다가 Q를 그어버릴까 보다.
좋은 것 같나?
<clears throat> 궁극기를 그냥 데미지용 아니면은 대시용, 약간 대시기용, 약간 그런 느낌으로 써도 좋습니다. 어차피 줄 데미지고 대시로다가 써먹으면은 나쁠 거 없죠.
이 흘릴 시간도 없어.
얘들도 그냥 이쪽밖에는 답이 없나 본데. 근데 이게 맞냐?
아프구만.
Hi.
학살 중입니다.
<laughs> 연막탄? 새끼거미 다 잡아버리고 이쪽 위로 가는 척하면서 아래로 가는 척하면서 위로 가는 척하면서 위로 가는 척하면서 아래로 들어가면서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나와! 빵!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대식이 0.5초 남았었나 보다. 어? 쿨 돈 줄 알았는데 쿨 안 돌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 수 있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여줘. 이거 제드 WW 반응 못한다. 하네. 파이크궁 W 없어요. 바로 꽝! 나쁘지 않네. 풀은 있었고
뭐 좋은 친구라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타워 깼고 이제 top 타워 하나 남았는데 이거 top 타워가 너무 멀쩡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션 성공.
아씨. 아유, 아주르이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5,000원 후원. 뭐요? <laughs> 아니 이렐리아는 뭐야? 어디서 온 거야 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학살 중입니다.
다이브 다이브! 아, 오케이 하지마.
장난칠 시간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뭘 이해하려고 해.
마자는 소리.
그냥 하는 거지. 어? 풀채굴 했잖아 top에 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뭘 안 쓰지?
좋은 것
좋아요. 야, 드래곤 먹으면 뭐해. 우리가 풀채굴 top에 가서 하면은 이게 1000 얼만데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래곤 하나 주고 풀채굴을 당한다? 개손해지. 아, 안 좋을 것 같아.
골치 아프고
빵! 아, 힐이 있네. 아, 이거 참. 와, 진짜 Q 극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 데미지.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대충 해. 어차피 이겼어. 철갑 나왔고. 아이, 뭐하냐고. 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혹시 이 티어가 어디신가요?
애쉬 킬각.
오빠는 너무 여유롭게 게임하시는 것 같네요.
쌤통이다. 죽여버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쓰레쉬님 나이스 캐치.
제발 이 판 졌으면 좋겠다.
몸 좀 사려.
안 져요. 질 수가 없는 조합이야. <clears throat> Q. QQ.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뭔가 느린데 이렐리아 속도가?
어? 앨리스 어디 있는 거지?
하지마. 안 되는 소리지.
저 철갑 있습니다. 미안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미니언 너무 많이 먹었나봐. 괴물
적을
뭐야, 괴물 사냥꾼 떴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단 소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상대편 캐릭터가 너무 개떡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왜 안 깼어?
골치 아프고.
<clears throat> 아이, 못 살려요. 아이, 겁나 살려달라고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살려? 어, 쉣!
내 몸에서 나가 팽이요.
아, 쉣! 아, 이거는 smite 이거 바에게 썼으면은 그림 나왔는데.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메아리아오.
잘 생각하고 치는
바론 가야겠다. 3코어 나왔거든. 바론들이 엄청 잘 나올 거임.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형 이제 그만 놀아주고 이 구간대에서 힘주기 아까운 건 알지만 얼른 올라가야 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올라갈게. 아, 같은 3코어인데 인피가 2코어 차이는 진짜 엄청나긴 하다. 바론들이 느낌이 다르네. 크리티컬이 너무 안 센데?
Top으로 가자, top으로.
킹기부여 가능한가요?
킹기부여 언제든 환영이죠. 2022년 동기부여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하자는 소리.
<laughs> 아이, 제드님, 샷건은 가까이서 맞으면 아파요. 아니, 이거 타워 치기가 좀 빡세네. 아, 그냥 빼자. 너무 어설프다 이거 지금 상황이, 그지?
피 흘릴 시간도 없어.
<clears throat> 3억대기로 가야겠다. 앨리스가 겁나 못 크긴 했는데 킬은 많아가지고 딜은 잘 나와. 저 킬들이 대부분 현상금이라. 아.
다음 판부터 오늘 3승 이상 수만 달아주십시오.
오! 대박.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찬밥씨 마스터 올라간 거 스트레스 받을 바엔 그냥 다이아에서 행복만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동아줄이 끊어졌네. 빵!
제압되었습니다.
빵!
미쳐 날뛰고
빵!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 쌓인 게 많았네, 카이사가. 어? 아, 이 녀석. 얼마나 그래도 귀엽냐. 게임 끝났을 때 편지 쓰고 나가잖아. 어? 이런 애들은 진짜 좋은 애들인 거예요. 게임 끝날 때까지 지랄 안 하고 참고 그냥 게임 해주다가 마지막에 그냥 마지막에 그 졸업식 날에 마지막 그 편지 쓰는 거랑 비슷한 거지. 어? <clears throat> 그래, 게임에 영향 전혀 안 줬다고. 아. <laughs>